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세력사냥꾼 제이스입니다. 그럼 이십사 년 유월 십구일이고요. 네, 한국ANKOR유전, 네, 좀 빠르게 들고 와봤습니다. 자, 일단은 한국ANKOR유전 제가 이렇게 주가 급락했을 때 사백이십삼 원짜리만 지지해주면 한 번 더 반등 나와주면서 말씀드렸던 우리 분봉자리 어디였죠, 여러분들? 자, 여기 사백삼십이 원까지는 상승 나와줄 거로 말씀드렸었는데요. 어제 보시면은 여기 사백삼십이 원 돌파해주고요. 상한가 마감해줬습니다. 상한가 매주 마감해준 다음에 이제 오백십삼 원짜리 찍고 나서 주가에 대한 하락이 살짝 나오고 있는 상태인데요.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이렇게 석유 관련주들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이렇게 기술적 반등을 통해서 끝이 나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릴 테니까 우리 영상 시청 전에 네, 구독과 좋아요 네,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시고요. 추가적으로 우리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셔야지만 여러분께서 원하시는 정답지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제 영상을 시작할게요. 자, 일단은 한국ANKOR유전 여러분들 이렇게 주가 급등락 진짜 심한 종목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오백사십이 원짜리를 강하게 돌파해주면서 위에서 지지를 받게 된다면은 당연히 저는 이 윗자리까지 한 번 더 노려보겠습니다. 하지만은 현재 오백사십이 원짜리는 못 왔고요. 여기에서 위에서 마감해주지 못했기 때문에 전 현재 뭐예요? 한 번 더 여기서 끝이 나면서 주가 하락할 거라고 보고 있는 상태란 말이죠. 자, 그렇다 하더라도 지금 현재 뭐예요? 한국석유, 네, 한국석유, 그 다음에 흥구석유 애들을 차트를 보시면요, 어제 다 급등 나왔습니다. 급등들이 나왔고 정확하게 지지 라인에서 반등이 나와줬기 때문에 여기서 조금만 더 기간 조정 주면은 이렇게 U자 형태로 한 번 더 주가는 올라설 거라고도 보고 있단 말이죠. 그러면 당연히 우리 한국ANKOR유전 같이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닌가 하실 텐데, 일단 이거는요, 평단을 제대로 잡지 못하면요 뭐예요? 주가가 진짜 워낙 급등락이 크잖아요, 이 종목이. 그러니까 뭐예요? 지금 자리에서 웬만하면 신규 진입하지 마시고, 만약에 신규 진입하고 싶다면요, 여기서 주가 빠지면서 사백삼십이 원짜리 지지를 받는 게 보인다면은 그때 일 차 매수하신 거를 저는 현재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거기다가 현재 저희가 한국 앵컬유전의 수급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수급이 일정치가 않아요. 그러니까 외국인이 그냥 사십오만 주 샀다가 또 만 주 팔고, 여러분들 어쨌든 이렇게 일정하게 매수세가 들어오는 주체는 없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요, 우리 한국 앵컬유전은요 뭐야? 주체는 예, 외인이긴 하죠. 외인이 어쨌든 간에 사고 팔고 할 때마다 주가의 급등락이 일어나는 만큼 외인들의 수급에 따라서 현재 주가는 움직이는 상태인데요. 자, 그러면 오늘 고점 자리 보시면 어때요? 이 거래량 터지면서 이렇게 세력들이 모두 빠져나갔을까요? 자, 보시면 아니죠. 일단은 이 자리 있잖아요. 육백사십구 원짜리 찍었을 때 육백사십구 원짜리 찍었을 때도 저는 말씀드렸었어요. 일단 세력이 일 차 차익 실현을 하고 나서 주가를 누를 거다. 왜? 일단 제가 말씀드렸던 일 차 목표가는 왔었으니까요. 그래서 저희가 일단은 여기서 일 차 목표가 달성해가지고 확정 수익을 낸 다음에 주가 눌렀을 때 있잖아요. 주가 눌렸을 때 여기서 지지를 받는지 안 받는지 봤었는데, 원래는 여기서 종가 위치에서 여기 빠졌으면은 바로 여기서 손절 다 나갔어야 됩니다. 근데 보시면은 이때 주가 갑자기 이제 시초가에 유월 십칠일에 시초가에 주가 급등 나와주면서 한 번 더 올라타주는 모습 보여주면서 뭐예요? 종가 마감조차 여기 위에서 마감됐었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보다 한 번 더 주가 상승이 나온 건 맞아요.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일단 지금 당장은 저는요, 이거를 기술적 반등으로 보지 완벽한, 완벽한 상승 추세로 보고 있진 않습니다. 완벽한 상승 추세로 볼 거면 오백사십이 원짜리 여기 위에서 지지받는 게 우선시예요. 자, 그러니까 뭐다? 우리 찍는 매수가는 잡으실 거면은 사백삼십이 원에서 지지받는지 보고 사시거나, 아니면은 아예 오백사십이 원 뚫고 올라가서 지지를 받고 나서 여기서 횡보를 하는지 보고 매수하신 걸 추천드려요. 물론 이제 그 점에 대해서는 제가 한 번 더 설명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않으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아직도 제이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네, 구독과 좋아요 네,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쨌든 한국ANKOR유전이 만약 여기서 한 번 더 치고 올라가면은 오백사십이 원을 뚫고 올라가주면서 팔백이 원까지도 가능한 자리니까 이거는 확실히 인지하시되, 말씀드렸던 앞에 조건 있죠, 여러분들. 조건이 사백삼십이 원에서 네, 지지를 받고 올라오거나 아니면 아예 뚫고 위에서 오백사십이 원짜리에서 여러분들 여기서 놀거나 둘 중 하나는 조건 달성해야 됩니다. 이 조건이 달성하지 않으면은 신규 진입은 절대 하지 않으, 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이제 한국앵콜유전은 이제 영상은요, 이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 건데, 어쨌든 영상은 유익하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네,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시고, 추가적으로 제가 또 이렇게 유튜브 소통방 하나 운영 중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설명란 보시면 뭐야? 소통방 링크가 있으니까 링크 타고 들어오셔가지고 또 대응 받고 싶으신 분들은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시간이 이제 열한 시 삼십 분 가량 된 상태인데, 오늘도 점심 맛있게 드시고 오후에도 마감 잘 하시면서 말씀드렸던 자리 잘 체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어쨌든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한국 앵콜유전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들 혹시나 상담받고 싶으신 종목 있으시면은 마찬가지로 유튜브 댓글에 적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고생하셨고, 네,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이스였습니다.